애월 가성비 스시 오마카세 스시애월입니다. 오마카세 하면 비싼 가격에 망설여지는데 스시애월은 가성비 좋은 스시 오마카세를 즐길 수 있는 선도적 식당입니다. 실내는 일 인 셰프에 딱 맞게 동시간대에 열 명 이용할 수 있는 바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드시는 방법이 있는데 이 생와사비는 간장에 풀면 안 매워져요. 그래서 풀지 마시고 원하시면 이렇게 올려서 간장 찍어 드시면 됩니다. 이것은 농어고요. 이 접시만 들고 와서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십오 분 전 일찍 도착하여 기다린 동안 먼저 내어주신 농어입니다. 숙성이 잘 된 식감이 좋은 네타, 농어입니다. 오늘 내어주실 잘 손질된 네타입니다. 셰프의 손에서 금세 만들어지는 광어, 참돔, 농어, 우럭, 참치, 참치 뱃살 등 여덟 가지 초밥이 나옵니다. 샤리가 몽글몽글 씹히고 네타와 샤리의 식감 차이는 확실하였어요. 초밥은 간장 종지에 찍어 먹게 되는데 이곳에서는 생강을 붓으로 사용하여 간장을 적셔 먹도록 안내해 주십니다. 셰프의 손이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금세 초밥이 만들어집니다. 끝부분에 가니 참치 초밥이 나옵니다. 참치 뱃살과 참치 초밥이 나오는데 이 참치 뱃살은 소금에 와사비와 함께 먹어도 충분히 맛있었습니다. 초밥을 거의 다 먹을 쯤 뭔가 아쉬운가 싶었는데 참치 알밥이 나옵니다. 참치를 깍둑깍둑 썰어 쪽파와 날치알과 함께 먹습니다. 참치가 으깨지지 않게 살짝 떠서 먹으라고 안내해 주십니다. 참치살이 깨지지 않게 조심하여 먹다 보니 우동이 나옵니다. 마무리로 우동과 튀김 나옵니다. 우동과 튀김은 뭐 소소했고요. 맛있게 먹었던 참치 뱃살 추가로 주문하여 먹어봅니다. 제주 애월 장전리 왕벚꽃거리의 스시애월입니다. 재방문하고 싶은 제주 식당 중 하나입니다. 가볍지만 부족하지 않는 초밥 오마카세 스시 애월입니다.
애월의 또 다른 맛집 소갈비찜을 잘 한다 하여 방문하여 봅니다. 실내는 그리 넓지 않고 아담한 스타일입니다. 반찬과 함께 플레이팅 되어 나온 갈비찜입니다. 여러 반찬들이 먹음직스럽게 한꺼번에 같이 나왔고요. 소갈비찜은 따뜻하게 데펴진 상태로 나왔습니다. 매운 갈비찜과 일반 갈비 주문하였는데 매운 갈비찜과의 차이는 소스 정도입니다. 그리 맵지 않아서 다시 방문한다면 매운 갈비찜 주문할 것입니다. 한라산 소갈비찜 재방문하고 싶은 제주 식당입니다.